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콩고민주주의공화국 대통령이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축전은 다음과 같습니다. 평양 조선노동당 위원장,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 김정은 각하. 위원장 각하, 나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세 즈음하여 전체 민주공고 인민과 나 자신의 이름으로 당신께 열렬한 축하를 드립니다. 나는 이 행복한 기회에 당신의 영도 밑에 귀국의 경제를 발전시키고 전체 조선인민의 행복과 번영을 이룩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적 노선이 성과를 거두기를 바랍니다. 당신께서 건강하고 귀국을 영도하시는 사업에서 커다란 성과를 거두시기를 축원하면서 위원장 각하께 숭고한 경의를 표합니다. 콩고민주주의공화국 대통령 조제프 까빌라 까방게, 2018년 8월 18일 킨샤사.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 경축 파키스탄 준비위원회 결성식이 카라치에서 진행됐습니다. 파키스탄의 각계 인사들이 참가한 결성식에서는 보고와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결성식에서는 준비위원회 위원장으로 파키스탄 노동자 농민당 중앙위원회 위원장 SM 알타프가 선출됐습니다. 준비위원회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세 즈음에서 희세의 촌출위인들의 불멸의 업적을 칭송하는 다채로운 정치문화 행사들을 조직하기로 했습니다. 결성식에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올리는 축전이 채택됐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 경축 기내 전국준비위원회 결성식이 꼬나크리에서 진행됐습니다. 기내의 각계 인사들이 참가한 결성식에서는 기내 김일성 김정일주의 연구 전국위원회 위원장 리아도 샬루브가 발언했습니다. 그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을 조선인민과 함께 경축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한다고 하면서 뜻깊은 이날을 맞으며 김일성 김정일주의의 위대한 생활력과 조선인민이 거두고 있는 자랑찬 성과들을 널리 소개 선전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결성식에서는 준비위원회 위원장으로 리아도 샬루브가 선출됐으며 다양한 정치문화 행사 계획들이 토의됐습니다.
온 나라 전체 인민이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목표 수행을 위한 증산돌격운동에 한사람같이 떨쳐나 새로운 기적과 위언을 창조해 나가고 있는 벅찬 시기에 북방의 대야금기지 김책제철연합기업소에서 우리 인민을 기쁘게 하는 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공화국 창건 70돌을 자랑찬 노력적 성과로 뜻깊게 맞이할 불타는 일념 안고 이곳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28일 석탄가스에 의한 고온 공기연소식 가열로를 이용해서 첫 강판을 생산하는 시운전을 성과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우리 김철의 노동계급은 공화국 창건 70돌을 맞으면서 우리의 힘, 우리의 기술, 우리의 연료에 의한 열간압연 강판 생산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종전에는 옥수에 의한 용광로 가스로 강편을 가열하던 것을 유동층 가스 발생로에서 나오는 가스를 가지고 강편을 가열하다 보니 가열 시간을 단축하고 압연 속도를 훨씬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열 공정부터 시작해서 제품 완성 공정까지 완전히 주체화됨으로써 우리 김철 노동계급은 마음먹은 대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요구되는 질 좋은 강재를 규격별로 품종별로 꽝꽝 생산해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석탄 가스에 의한 압연 강재 생산 체계가 확립됨으로써 콕스에 의한 철 생산 체계에 영원히 종지부를 찍고 철강재 생산의 주체화가 완전 무결하게 실현되게 됐으며 주체적인 제철 제강 기술을 더욱 완성하고 철 생산 능력을 높일 수 있는 또 하나의 귀중한 토대가 마련되게 됐습니다. 공화국 창건 70돌을 더 높은 철강재 생산 성과로 빛낼 일념을 안고 평양 강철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과학기술에 의거해서 생산 정상화의 동음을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압연강재 생산을 비롯한 철강재 생산을 현대 과학기술과 밀접히 결합시키고 공장 관리 운영을 보다 과학화하고 정보하기 위하여 통합경영 업무 관리 체계를 새롭게 구축하고 생산활동과 경영활동에 적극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 공장 안에 과학기술 열풍, 대중적 기술혁신 운동의 불길이 세차게 타오르고 있고 이 과정에 공장 노동인구 모두가 이런 혁신적인 성과의 발기자가 되고 개발자가 되고 이용자가 되어 생산을 힘있게 내밀고 있는데, 최근에만도 중주파 유도로를 우리 실정에 맞게 우리 힘과 기술로 제작 설치하여 매일 강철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고 있습니다.
령송 베어링 공장에서는 자력갱생의 혁명정신으로 전기 슬라크에 의한 재용해 기술을 도입해서 베어링강을 생산할 수 있는 소재를 자체로 원만히 생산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정 간 연계를 긴밀히 하면서 종업원들의 기술 기능 수준을 한 계단 높이기 위한 사업을 짜고 들어서 베어링의 질을 개선하고 철도 운영에 필요한 베어링들을 제때에 생산 보장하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파수지를 재리용해서 새로운 무볼트 고착 장치에 필요한 수지 절연 압착판도 자체로 생산해서 철길 강도를 높이는 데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평천 부재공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도 부재와 흉관 생산에서 집단적 혁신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철근 가공을 선행시키면서 여러 가지 부재들의 용도에 맞게 혼합물 배합비를 기술 지표의 요구대로 보장하도록 요구성을 높이는 것과 함께 직장별, 작업반별 사회주의 증산 경쟁의 열풍을 세차게 일으켜 건설장들에 보내줄 각종 규격의 흉관들과 부재 생산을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전국 청년과학기술성과 전시회가 29일 과학기술전당에서 폐막됐습니다. 국가과학기술위원회 위원장 리충길 동지, 청년동맹 일꾼들과 청년과학자, 기술자들, 근로청년들, 3대 혁명 서전들이 참가한 폐막 모임에서는 우수한 평가를 받은 청년동맹 조직들과 참가자들에게 우승기와 상장, 표창장과 발명증서 등이 수여됐습니다. 이어서 교리토론들이 있었습니다. 김일성 김정일주의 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일비서 박철민 동지가 폐막사를 했습니다. 조선체육대학 창립 60돌 기념 체육교육부문 연구토론회가 29일 과학기술전당에서 진행됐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장 리일환 동지와 관계부문 일꾼들, 체육교육부문 교원, 연구사들이 토론회에 참가했습니다. 토론자들은 민족의 영예를 빛내는 데서 체육을 발전시키는 것이 가지는 중요성을 깊이 통찰하시고 주체 47 1958년 9월 1일 조선체육대학을 창립해 주시었으며 현실 발전의 요구에 맞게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신 위대한 수령님들의 현명한 용도에 의해서 오늘 대학은 나라의 믿음직한 체육일꾼 양성의 원정장으로 강화 발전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당의 주체적인 교육사상을 높이 받들고 체육과학교육 사업에서 새로운 전환을 일으켜 시대가 요구하는 실력 있는 체육 인재들을 더 많이 키워낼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평양시 학생 청소년들의 대동강 도화 경기가 29일에 진행됐습니다. 먼저 선교구역 남신소학교 학생들의 대동강 도화모범 출연이 있은 다음 평양시 학생 청소년들의 대동강 도화 경기가 진행됐습니다. 경기에는 시안의 구역 군들에서 선발된 수백 명의 남녀 학생들이 참가했습니다.
높은 집단주의 정신과 완강한 인내력을 발휘하면서 진행된 이번 대동강 도하 경기에서는 동대원 구역이 1등을, 중구역과 선교구역이 각각 2등과 3등을 차지했습니다.
볼스카 국제문제연구소 대표단이 29일 주체사상탑을 참관했습니다. 영생불멸의 주체사상을 창시하시고 혁명 실천에 빛나게 구현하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혁명 업적을 길이 전하는 주체사상탑에 대한 해설을 들으면서 손님들은 대기념비의 탑신과 군상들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들은 탑 전망대에 올라 평양시의 전경을 부감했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2세 즈음에서 러시아, 우간다, 나이지리아에서 업적 토론회 사진 전시회가 진행됐습니다. 행사들에는 해당 나라의 각계 인사들과 군중이 참가했습니다. 한편 조국해방 73돌세 즈음에서 러시아 다게스탄 주체사상 및 선군정치연구협회에서는 간관 항일대전을 승리로 이끄시어 민족해방의 역사적 위협을 성취하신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공적에 대한 강연회가 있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콩고민주주의 공화국 대통령이 보내온 축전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러시아 인사들이 선물을 드린 소식, 그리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 경축준비위원회가 여러 나라에서 결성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증산돌격운동에 박차를 가하며 9월의 대축전장을 향하여 총돌격 앞으로, 이런 표지 아래 오랑천 발전소 파량원재 건설장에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목표 수행을 위한 증산돌격운동의 불길이 세차게 타오르고 있는 소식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현지 말씀 관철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선 수도료객 운수국의 일꾼들과 기술자 노동자들이 세형의 무궤도 전차 골조 조립을 마감 단계에서 다그치고 있으며 평양 무궤도 전차 공장 2단계 현대화를 위한 준비 사업도 적극 추진하고 있는 소식, 그리고 청천강 평남 관계물길 공사장에서 건설자들이 공화국 창건 70돌을 맞으며 수백 미터 구간에서 물길굴 건설을 완성하기 위한 전투와 큰 규모의 취수암고 공사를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다그치고 있는 소식과 함경남도에서 우리 당의 전민과학기술 인재화 방침을 높이 받들고 풍치수려한 동홍산 기술계 도과학기술 도서관을 새로 일도 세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2면과 3면에 당의 원대한 구상을 받들고 교육사업에서 대혁명을 일으키어 우리나라를 교육의 나라 인재 강국으로 빛내이자, 이런 표지 아래 후대 교육사업을 나라의 제일가는 중대사로 내세우시고 새세기 교육혁명의 불길을 지펴주시어 주체교육을 비약의 궤도 위에 확고히 올려세워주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령도 업적을 전하는 기사들과 교원혁명가 이런 제목의 수필을 싣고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4월 전원회의 결정 관철을 위한 투쟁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 훌륭한 성과들을 이룩해 나아가고 있는 교육위원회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해서 교육사업을 과학적 토대 위에 올려세우기 위한 된바람을 세차게 일으키고 있는 교육부문의 일꾼들과 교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4면에 지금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 앞에 봄내 여름내 애써 갖고 온 곡식을 한 알도 호실 없이 제때에 거두어들여 다 수확의 높은 고지를 점령해야 할 중요한 과업이 나서고 있는 데 대해서 농업성 일꾼들과 기자가 나눈 이야기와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가을고지 준비를 빈틈없이 갖추고 있는 농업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전국 청년과학기술 성과 전시회가 폐막된 소식과 각지 농기계 부문의 모든 단위들에서 자력갱생의 기치를 높이 들고 이동식 비오종합 탈곡기 생산을 마감 단계에서 힘있게 다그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인민의 리익과 편의를 최우선 졸대시할 때 대한 당의 뜻을 앞장에서 받들어 나아가는 남포시 한국의욕인민위원회 일꾼들을 소개한 기사와 흥하는 일터에 코가는 자랑 이런 제목으로 장년군 세멘트 공장을 찾아서 쓴 기사, 그리고 맹산군 식료공장의 혁신자들인 여성 종업원들을 만나보고 쓴 기사와 남을 위해 자기를 서슴없이 바치고 사회와 집단 조국보위를 위하여 헌신하는 우리 인민의 고상한 미덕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반제 계급교양 주제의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세계 인민들이 숭고한 후대관 미래관을 지니시고 우리 조국을 어린이들의 지상낙원으로 더욱 훌륭히 갖고 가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위인상에 대해 높이 칭송하고 있는 데 대해서 쓴 기사와 남조선에서 판문점 선언의 전면적 이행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적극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데 대해서 쓴 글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존폐국의 굴레를 완전히 벗어던지기 위해 몸부림치는 군국주의 독사 일본 반동들의 야망을 폭로해서 쓴 글과 날로 악화되는 튀르키예 미국 관계에 대해서 쓴 기사를 비롯해서 여러 건의 남조선 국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콩고 민주주의 공화국 대통령이 보내온 축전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러시아 인사들이 선물을 드린 소식, 그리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70돌 경축준비위원회가 여러 나라에서 결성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경제강국 건설의 자랑찬 성과로 공화국 창건 70돌을 뜻깊게 맞이하자, 이런 표지 아래 김책제철연합기업소에서 석탄가스에 의한 압연강재 생산체계를 확립하고 열간 압연계통에서의 시험 생산에서 완전 성공했으며 규격별 압연강재 생산에 진입한 소식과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목표 수행을 위한 증산 돌격운동에 한 사람같이 떨쳐나선 안주 펌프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성능 좋은 펌프를 더 많이 생산해서 중요 대상들에 보내주기 위해 힘찬 투쟁을 벌이고 있는 소식, 그리고 여러 가지 종류의 화장품들을 더 많이 생산할 때 대해서 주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현지 말씀을 높이 받들고 평양 화장품 공장의 일꾼들과 연구사 기술자들이 탐구전 창조전을 줄기차게 벌려 50여 종의 80여 가지의 은하수 제품들을 새로 개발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삼지연 땅의 천지개벽의 새 역사를 펼치시려 불면불위의 로고를 바치고 계시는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령도자옥을 전하는 기사를 비롯해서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명언 사상진지에 틈이 생기고 점이 쓸면 사회주의를 고수할 수 없다를 해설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증산 돌격운동은 경제건설 대진군의 힘있는 추동력이라는 데 대해서 쓴 글과 군인민회의 대의원인 고원군 재련고급중학교 교장 정연호 동무를 소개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3년에 지방경제발전의 자랑찬 성과를 안고 9월의 대축전장에 떳떳이 들어서기 위해 경제조직 사업과 지휘를 그 어느 때보다도 전투적으로 해나가고 있는 각지 인민위원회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해산 강철 분공장에서 철강재 생산 성과를 확대하고 있는 소식과 대홍단군 5호 농업경영위원회와 태천군 독흥협동농장에서 가을고지 준비를 빈틈없이 해나가고 있는 소식, 그리고 5개년 전략목표 수행을 위한 증산 돌격운동회로 부른 당의 전투적 호소를 피 끓는 심장마다에 받아하는 사리원 침목 생산대의 노동자들이 일터마다에서 연일 집단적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소식과 인민군대 번호 사업과 사회와 집단을 위한 좋은 일을 스스로 찾아하고 있는 개천시 소남동 33인민반 성려문 동무와 그의 가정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해외 동포들의 참된 삶을 꽃피워준 위대한 사랑의 품, 이런 제목으로 청년 일꾼들과 자일동포들을 한 품에 안아 따뜻이 보살펴주고 내세워주신 절세위인들의 뜨거운 어버이 사랑을 전하는 기사를 싣고 남조선에서 판문점 선언 이행을 위한 투쟁 기운이 더욱 고조되고 있는 데 대해서 쓴 기사와 여러 건의 남조선 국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